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법을 하나 배울 건데 쉬운 겁니다. Not only 그리고 뒤에 이렇게 컴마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컴마라고 했죠. Not only 이게 컴마가 나오면 컴마는 but also는 안 쓸 수도 있고 but도 but also, also 안 쓸 수도 있죠. 근데 이 but도 안 쓰고 컴마만으로 대신한다는 거죠. 네, not only 대신 not merely must, not simply도 있고 대표꼴은 only고요. 아무튼 앞에 not가 이 컴마를 보고서 not를 볼 수 있어야 되죠. 표현법으로서 알아보는 겁니다. 자, don't ask what you did wrong. 뭘 잘못했는지를 묻지 마세요. Don't share the blame. 책임을 공유하지도 마세요. And in case, 뭐일 경우 he tells you, 당신에게, 님에게 it just happened, 그냥 일어났다라고 말했을 경우에는 please remember, 기억하세요. Cheating doesn't just happen. 에, 불륜은 cheating하는 거. 불륜은 doesn't just happen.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It's not an accident. 사고가 아니에요. As in 뭐뭐 하는 것처럼 oops, 아이고. I just 미끄러져 갖고 fell into sexual relation with someone else. 다른 누군가와 성적 관계에 빠져들었네 라고 말하는 거는 그런 사고는 그 에서처럼에서의 사고는 아니다 이런 거죠. 안 보이지요? 내려가죠. Slipped and fell into sexual relation with someone else. It was planned. 계획되고 실행된 거예요. With full knowledge, 완전히 알고서 it could end your relationship, 관계를 끝낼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 know this, 이 점을 기억하세요. If he's sleeping with someone else, 누구하고 잤다면 without your knowledge, 당신이 모른 채 또는 당신이 조장하지도 않았는데 잤는지를 잤다면 he is, 그는 behaving like a man who's not that into you. 그렇게 너 당신에게 푹 빠져 있는 것은 아닌 그런 남자와 같이 행동했을 뿐만 아니라 컴마죠. He's behaving like a man who doesn't even like you at all. That much. 그만큼은 당신은 전혀 좋아하지도 않는 그런 사람같이 행동한 겁니다. 그런 거죠. 여기 뒤에 컴마가 있죠. He 앞에 여기 컴마가 있죠. 이 컴마를 보고서 아, 요게 but also를 대신한 거구나. 요거 not only가 들어가야 되겠구나. 여기 지금 only가 있으니까 not만 들어가면 되겠죠. A 들어갈 단어 답 다 했고 only 예, only라고 해놨나요? 이거 only가 아니고 다 not죠. 오타가 나왔네요. Only가 아니고 not입니다. 고쳐놓겠습니다. 컴마는 but also 대신 앞으로 not only 즉 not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요 답이 잘못된 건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